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워치SE 나이키 에디션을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애플워치 3를 사용했었는데 좀 느려지는 것 같고 cellular 모델이 좀 쓰고 싶어서 운동할 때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 40mm cellular 모델로 그리고 실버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오, 영롱해. 이게 애플워치 시리즈 3랑 뜯는 방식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고, 이거는 애플워치 본체랑 나이키 에디션 밴드가 있습니다. 본품을 뜯어보면 이렇게 나이키 에디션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뜯어보면 이게 애플워치 시리즈 4, 5, 6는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다는데 패브릭으로 3 샀을 때도 이렇게 종이였거든요. 이게 가성비 모델이다 보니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뜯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cellular 모델이라서 여기에 빨간 링이 달려져 있어요. 그리고 뒤에 센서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SE에는 센서가 애플워치 시리즈 3랑 똑같다고 해요. 애플워치 5에 들어가 있는 애플워치 5, 4에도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심전도 기능도 없고, 애플워치 6에 들어가 있는 혈중 산소 포화도 기능도 없어갖고 그냥 뒤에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충전기. 이번에 애플에서 자연환경을 생각을 해서 여기 원래 있던 이거 꽂는 충전기를 안 줬다고 해요. 저는 충전기가 여러 개 있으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전원을 켜볼게요. 애플 표시. 이거 켜지는 동안 한번 밴드를 볼게요. 밴드는 나이키 스포츠 밴드 스테인리스 스틸 핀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뜯으면 애플워치 나이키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가 잘 맞아서 라지 사이즈는 안 쓰고 이렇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밴드가 이게 환공포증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징그럽지도 않고 이게 운동할 때 땀이 안 차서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스포츠 밴드도 운동할 때 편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스포츠 밴드도 운동할 때는 여기에 땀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나이키 에디션으로 신청을 하면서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는 밴드를 신청을 했습니다. 됐다. 오, 애플워치 3랑 좀 느낌이 다르긴 하다. 차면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기존에도 원래 38mm를 사용하고 있어서 밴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애플워치 새로 샀을 때 기본 구성품으로 온 블랙 스포츠 밴드입니다. 이거는 밀레니얼 루프 밴드인데요. 이게 정품으로 하면 십몇만 원이 나가서 그 정도 돈 주고는 밴드를 못 살 것 같아서 그냥 인터넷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꽂아볼게요.